그러면 유물 거대한 히드라.
아, 난 이거 뜨면은 기분 진짜 나쁘다.
아, 이거 고르는 사람 있어? 이거는 그냥 확실히 D인데. 근데 저번에 누가 시청자가 이거 뭐, 아 맞아, 거드라 자야가 좋아. 놀랍게도 통계가 왜인지 모르겠는데 거드라 자야가 왜인지 모르게 좋다.
근데 내 생각엔 그거야. 거드라가 자야한테 좋은 게 아니라 자야라서 거드라까지 소화를 하는 거 아닐까?
자야가 미친놈이라 그냥 무슨 무기를 쥐어줘도 일을 잘한다. 그 말이 맞는 것 같아. 그 다음에 거물의 갑옷.
저가 무조건 S.
이게 특히나 그걸로 뜨면 너무 사기잖아. 그 유물로 떠가지고 초반에 이제 말파이트 같은 거 가골 주고 이거 굴려버린다? 그냥 꿀맛돌이.
게임 그냥 그대로 끝나. 2-1은.
그 다음에 고속연사포.
고연포 B 정도?
주인이 있나?
그나마 비에고 주는 템 같은데.
비에고도 근데 이거보다 종류 훨씬 많아서
맞아. 그래서 B 정도. 내리면은 C까지 내려갈 만한 것 같아.
일단 내려보자. 유물은 그래도 증강 태워서 먹는 건데 그 B급도 아닌 것 같아. 못 먹을 정도인 것 같은데 난 고연포.
고연포 나도 잘 안 먹어서.
절망. 근데 절망을 그 사용해본 적이 있어 근데? 얘가 진짜 애매하다. 나는 지금 이번 시즌 사용법을 잘 모르겠어. 뽀삐 말고 뽀삐도 뭐 후반부터 설계하기 애매하니까.
나도 그래서 절망 좀 티어 낮게 해보긴 하거든.
통계를 한번 봐볼까? 뽀삐도 솔직히 좋다라고는 하는데 본 적이 없어서. 뽀삐 한정으로 딱 괜찮네. 뽀삐 한정.
어, 그냥 뽀삐 전용 템이네.
근데 보통 이게 초반 단계부터 유물은 증강 태워서 먹는 거라 이건 B급도 애매한 것 같아요.
맞아.
아무리 뽀삐한테 좋다 해도.
나 왜 뒤주고 싶네.
아니, 솔직히 이거 먹으면 게임 터져. 그 하나 있다. 그 멘토 코부코 정도? 증강 태워서 먹을 때가 거의 없어서. 그 다음에 칼날 SA 4인 것 같은데.
솔직히 나는 S, 진짜 조건부 사기야, 이거는.
이번 시즌 또 개사기 그 콤보 있잖아. 개사기 콤보.
독할 그분이 진짜 개사기인데.
독칼구분 완성하면 그냥 로또 1등이라.
어, 어, A 주고 싶네, A.
그래도 A.
S, 거갑이랑 비빌 정도는 아닌 것 같아.
거감은 뭔가 저점이 너무 올라가는데 칼날은 뭔가 초반에 공속템 없으면 애매하긴 해. 그 다음에 라실.
라실 B? 망하진 않는다?
그냥 저냥 먹는 딱 특색 없는?
그냥 탱템으로 주기 나쁘지 않다.
S랑 A들은 다 그게 있는데 뭔가 주인이 있는데 이 새끼는 그냥
아, 유물 망했네? 이거라도 먹어야겠다, 이런 느낌.
검은색 무지티 같은 애라. 그 다음에 루덴의 폭풍.
루덴 주레가 지금 아리 말고는 없.
아리 있잖아. 아리. 아리가 근데 유일한 주인이긴 한데 아리 주면 성능이 달라지긴 해. 챔프가 달라져. 이거
근데 루덴이 떴을 때 아리 각을 볼 수가 있어가지고,
B급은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A 아니.
A까지 줄만한 것 같아.
이게 아리밖에 안 쓰긴 하는데 진짜 챔프가 달라져서. 진도 좋나요?
아, 맞아. 루덴 진도 좋다. 루덴 진 엄청 좋아.
루덴이 그리고 통계가 좋을걸? 야, 이래 좋아? 자크 뭐죠 이거?
아, 영징 자크 할 때도 좋나 보다.
그러네. 이건 뭐야?
영징 바이 이런 애 다 좋나 보네.
한방딜 센 애들 이해되긴 한다 메커니즘.
어, 이거는 좀 오히려 데이터 흡수했네.
그 다음에 리치베인.
10A는 D? 안 쓰지 않아, 아예.
이거 좋은 얘가 있나?
없는 것 같아, 이건.
코그모?
호구도 다른 용으로 훨씬 좋지.
일단 얘는 뭐 말할 내용도 없다. 어린애가 너무 없어갖고. 그 다음에 마나문에 마나자네.
마나잔이가 원래 진짜 완전 S급이었잖아.
그냥 유미한테 이거 들어가면 그냥 버그급이었는데 그 카르마도 그렇고.
지금 쓰레가 좀 줄긴 했어도 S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A 주고 싶네, A.
딱 A라인. 얘가 근데 템 성능만 생각하면 S가 맞긴 하잖아. 주인이 없어서 그렇지.
주인이 지금 말자 하나 루시안 이런 애들이.
카이사도 좋아 이거.
아, 맞아. 카이사도 있구나. 아, 카이사까지 생각하면 S 줄만하다.
아 이게 성능이 너무 좋아 솔직히.
어, 맞아. 할만하다. S까지 갈만하네.
메타만 또 맞아주면 그냥 개사기템이라.
지금도 메타 맞는 것 같아.
그 다음에 최우. 최우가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근데 또 비에고 말고는
그냥 비에고밖에 없어. A, 비에고밖에 없으니까.
한번 통계를 볼까? 얘는 진짜 모르겠네. 잘 안 고르는 것 같아 근데.
비에고한테 들어갔을 때는 괜찮은 걸로 아는데.
통계 개 좋은데? 아 트페한테 줬나 보네. 트페 비에고. 인생이 왜 자꾸 섞여있지? 자꾸 버그인가?
근데 자크 통계가 13개밖에 없어.
그 다음에 해적검.
해적검 A?
재밌잖아. <laughs> 재밌고 성능도 좋고.
해적검 괜찮은 것 같아. 은근히 막 크랙으로 막 제이스 캐틀 이런 것도 가능해져서 들어 나오고.
제이스캐틀이 진짜 가불기잖아.
그니까. 왼쪽 제이스 날아가고 오른쪽 캐틀로 마킹해두면 상대 뒷라인 그냥 다 사라져.
다리우스 같은 것도 맞돌이고 브라움으로 상대 원딜 던져버리기도 재밌고.
야스오도 좋아. A.
근데 이거 고르면 애들이 핑 찍어. 그럼 계열받아. <laughs> 대처하면. 그 다음에 명멸검.
명멸검은 S.
얘는 사베스지.
뜨면 그냥 1초 만에 집는.
쓸 수 있는 게 너무 많아. 그리고 안 어울리는 애들이 없어.
그냥 저점도 고점도 높아서 너무 사기야. 저게 너프를 두 번이나 먹었는데도 사기야.
얘는 그냥 공속을 너프해야 돼 솔직히. 공주물량 너프하는 거보다 공속이 너무 사기야.
맞아. 맞아.
그 다음에 트포 3일체. 무난하다 얘는. AP 4인데.
원래는 진짜 완전 별로였던 것 같은데. 이번에 좀 버프가 많이 됐잖아.
근데 딱 기분 좋게 먹을 정도 아니긴 하다. A라인은 기분 좋은 애들이 섞여있는데 딱 B급이긴 해. 브루저 할 때도 제일 하위한 느낌.
저게 다리우스한테 주면 좋아.
아 그래?
근데 사실 또 다리알 바에 막 마나잔의 생대카이사 이런 거 생각하면은 A까지는 아니지.
이게 그거보다 좋긴 해요. 거결 풀 스택이랑 똑같다고 보면 되거든 3일체가. 당연한 소리긴 하네. 근데 유물템인데 일반템보다 좋아야 돼서. 아무튼 불굴.
불굴 A. 그냥 탱템으로 좋은 것 같은데.
불굴 A? A는 아닌 것 같은데. 나 오히려 B인 것 같은데. B, C인 것 같은데. A가 좀 애매해. 아니, 왜냐면 얘가 특색이 없어.
특색 이런 거 생각하면은 B?
그러니까 A는 그래도 존재감이 있거든. 어떤 상황에 뭐 각을 좁혀준다던가. 불굴이 그리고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게 통계 엄청 좋은 줄 알잖아. 근데 그게 겜빗 보상 그게 섞여 있어서 통계 튀는 거잖아.
라실보단 좋은데 그래도 B맨 앞 정도 되는 것 같아.
B 대가리 느낌.
A까지는 아닌 것 같아. 생각해보니까 너무 많이.
A가 그러니까 뭐 칼날 먹을래 불굴 먹을래 하면 무조건 칼날이잖아. 그 다음에 장가. 그냥 트포 친구 아닌가?
어, B 정도 되는.
트포보다 애매한 것 같기도 하고.
B인 듯. C까지는 아니야.
빨라져서 재밌긴 해.
아니, 성능도 좋아. 저희 공속 높아가지고.
이게 그리고 이거 고르면 막 3열에다 놓으면 오히려 상대 안방까지 침투할 때가 많던데.
오히려 2열보다. 메커니즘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뛰어가서 상대 머리채 잡던데. 그 다음에 새벽심자.
세심을 쓸 때가 있나? 세심 말자 말고 있나?
대신 코코몽 있잖아. 코코몽.
아, 맞네. 코그모. 맞네. 코그모 있네.
코코몽 한정으로는 CBS인데 카타도 나쁘지 않고 또 S 주긴 애매하다. 얘가 딱 특색 라인? 딱 A급 라인인 것 같다. 그지?
저 위에 세 개가 너무 사기라.
코그모한테 통계 엄청 좋을걸? 새벽의 심장. 코그모 유물 통계를 봐볼까?
아니, 코그모 한 장은 개사기지. 코그모 저 세심에 욕구 주는 콤보가 너무 좋아서.
그러네. 세심이 압도적이네. 그 다음에 잼대가리.
나는 이제 무조건 S. 네, 무조건 S.
이번에 너프 되지 않았나?
너프 대도 S.
너무 좋긴 해.
어, 말이 안 돼.
누구누구 잘 쓰지?
생대는 2코 중에는 진이랑 카이사, 그리고 4코에서는 징크스, 그리고 그냥 비에고 주고 써도 되고, 애쉬나 이런 데 주고.
사실상 AD 딜러한테는 다 들어가도 된다. 깡스펙도 괜찮고 크랙 플레이도 좋고. 그 다음에 선체분쇄자.
선체 B? 딱 그냥 저 라실 불굴 그쪽인 것 같아.
라실 붕은 친구 느낌.
라실 불굴이랑 동급? 유물 탱템은 다 무난해. 뭐 못 먹을 정도는 아닌데.
거울.
거울도 뭐 선체 불굴 라실 친구지 뭐.
<laughs> 그러네.
원래는 전 패치는 크산테한테 주면 되게 좋았는데.
그나마 샨테용 정도? 이게 자르반도 별로인 게 자르반 궁을 못 쓰더라.
맞아 맞아.
옛날 앨리스는 그래도 종종 썼던 것 같은데 자르반은 진짜 한 번도 쓰는 꼴을 못 봄. 그 다음 외투.
외투는 이제 진짜 쓰레 없잖아. 원래는 막 그 제이스캐틀 할 때 그림자 분신 버그로 막 썼었는데.
딱 C급.
C 주고 싶.
근데 특정 상황 나왔을 땐 괜찮긴 한데 굴리기 힘들어서 딱 C 느낌. 그 다음에 스태틱.
스태틱 B? 스태틱이 딱 나왔을 때 저 A만큼의 맛있음은 없는 것 같아.
특색이 있긴 한데 코그모라는 챔프를 할 수 있긴 한데 그렇다고 막 성능이 세신보다 좋냐 하면 또 아니니까 딱 B가 맞는 것 같아. 그 다음에 승천의 부적.
D 박아야 되지 않나 이거?
<laughs>
나는 승천하는 꼴을 못 본 것 같아.
이거 F 만들면 안 돼?
F 하나 만들어야 될 것 같아. 유물에서 빼야 될 것 같아, 이거.
이거는 뭐 본인이 이제 스트리머 데뷔할 거 아니면 그럼 인생 망하는 유물이고. 그 다음에 역병의 보석.
아, 이거 솔직히 지금 메타에서 S 주고 싶긴 해. 말자한테 워낙 좋은 아이템이라.
말자 말고 사실 그냥 모든 AP한테 좋긴 해. 카르마도 틱딜로 들어가서 좋고 유미도 틱딜로 들어가서 괜찮고 CS긴 해. 그리고 말자 주면 성능이 그냥 버그급이라. 그 다음에 여명. 이 생키도 그냥 승천의 부적 친구 됐어. 아니 근데 어떻게 얘가 진짜 보트에서 어떻게 꼴등이 됐냐 이거.
S에서 D까지 내려가 버려.
마나 너프 너무 크긴 해. 저지.
저 집은 A? 저기 왜 S랑 비빌 정도는 아니고.
그웬도 사실 이게 그웬 주면 안정성 올라가긴 하는데 그웬이 이제 그 딜 나눠서 맞는다던데.
어, 전만큼의 파괴력이 없어.
근데 그래도 팔 길어진다는 그 메리트가 괜찮아서 딱 A급인 것 같다. 특색이 있는. 자발.
자발 B?
좀 쓸만한 애가 없다 그지?
그나마 다리우스? 다리우스 전용템인 것 같아. 아니면 막 바이 영증?
그 치명타 세팅할 수 있는 브루저한테 괜찮은 템.
많이 없어가지고 B 정도.
뭐냐 딱 SA 4인데 특정상에서 S도 줄만한 것 같은데.
유미 있었으면 S 줬을 것 같은데.
아 근데 역보 고를래 조냐 고를래 하면 근데 <laughs>
어, 그러면은 1초 안에 역복을 거라.
S는 진짜 범접할 수 없긴 하다. 이게 라인업들이. 5대장군
거가 만화잔의 명렬 생대 역보는
그 눈 돌아가면서 집는 애들이라. 대파.
대파 B? A까지는 아니지 않나?
대파 근데 무난히 AP한테 다 좋지 않나? 얘가 통계가 꾸준히 좋았던 것 같은데. 대파가 통계가 엄청 좋아 생각보다. AP 챔들 다 괜찮아서 딱 A인 것 같아. B급은 아닌 것 같아. 그러니까 얘가 특색이 없는데도 범용성이 너무 고트라.
말자가 되게 좋. 저게 딱 말자하고 그분 쓰는 게 좋나 보다.
아 맞아, 그분 콤보도 돼가지고. 죽죠.
저 B? 딱 그냥 자발이랑 비슷한 느낌인 것 같은데?
어. 아 얘는 오히려 난 C까지 줘도 된다 주인데.
아, 그래. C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.
근데 C까지 또 아닌 것 같다. 외투랑 겸상할 그건 아니다.
어. 외투 고연포랑 비교했을 때는 좋은데.
근데 얘는 너무 특색이 없어. 그러니까 옆에 애들도 무난한 애들이긴 한데 아니다. 그래도 피바보단 좋으니까. 무조건 피바 상요한인지도 잘 모르겠어. 그 다음에 초점.
초점도 B?
이거 뭐 맛돌이 아시나요? 조리법 있나요?
아, 조리법? 그나마 저불이랑 쓰면은 뭐 무난하게 쓸만한데,
저지불가. 그리고 뭐 멘토 코부코.
두 개 말고 없지 않나?
람머스도 맛없는 게 람머스는 스킬통 개 커가지고 못 굴려 저거. 아 그거 하나 있다. 그 콤보. 아니 그 말도 안 되는 콤보긴 한데 바루스 폭파강 콤보. <laughs>
아, 재밌긴 하겠다.
근데 그거는
조건이 너무 많이 붙는데? 폭파강에다가 지평선에
말도 안 되긴 해. 바이 영증 폭파강도 좋다고? 바이가 폭파강이 떠?
안 뜨지 않아?
바이 폭파강 본 적이 없는데? 고르지 않아서 본 적이 없는 건가? 내려 뽑으면 나온다고? 아무튼 8.
팔 주례가 없는 것 같아. D 아니면 C인데, 어, D 주자.
아니 C도 아까워 솔직히. 아 맞아. 근데 라칸이 나쁘지 않은데. 통계를 볼까? 아니, 이게 저번에 만나봤거든? 만나봤는데 안 죽긴 하더라. 아니 딜까지 해.
치감이랑 라위 이런 거 없었던 거 아니야?
통계를 봐야지 알 것 같아. 진실을 모르겠어. 나쁘지 않긴 한데 그 정도인가 싶네.
어. 그냥 일반 템이랑 비슷한데, 저 정도는?
D? 그래도 D?
나는 C 가도 찬성이긴 해.
아니 그니까 왜냐면 승천의 부적이랑 겸상할 건 아닌 것 같아. 써먹을 순 있잖아.
어, <laughs> 그거 맞아.
<laughs>
승부 은빛 여명이랑 비비냐? 그건 아니야.
메타 1픽인 라칸행님 들어갈 수 있는 코어템이면
아니, 근데 D라인이 너무 파멸적이다, 얘네.
먹으면 터진 애들이야 쟤들은. 그 다음 활증진.
아, 활증이 진짜 전패치까지 좋았는데. 지금은 B 아님 C?
얘 맞돌이로 쓴 애가 있나?
근데 아직까지도 가렌한테 주면 나쁘지 않아. 아직까지 가렌한테 줘도 주면 괜찮아.
잘 모르겠다. 그 B급은 되는 것 같아. 그래도 무난히 그냥 고를만해.
아니, 아직도 저거 활증팬 가렌 나오면 좋다니까? 유미를 해도.
그래도 뭐 못 줄 거 아니니까. 레오나도 괜찮던데. 황징.
징총은 난 A 주고 싶네, 그래도.
딱 A라인. 특색에 있는 A라인.
그래도 징총 AD 딜러한테 들어가면 깡스펙도 괜찮고, 골드스펙도 되고, 어, 처형도 되고.
또 처형이 맞돌이야. 근데 이거 먹고 이제 카이사 인피 징총 카이사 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시면 안 되죠. 이미 시너지에 달려있는데.
그러면 안 되지. 저거는 좀 세나한테 주면 좋은 것 같아.
아 그러네. 세나도 맞돌이네.
세나한테 주면 진짜 좋아.
그러면 유물 끝났나?
어, 그나.
유물 끝났고. 일단 엠블럼 먼저 하자. 엠블럼. 엠블럼이 좀 더 그 객관적인.
엠블럼 재밌긴 하다.
이다나. <laughs>